네, 안녕하세요. 돈이대리 돈대리입니다. 현재 시간 오후 두 시. 집에서 탁송 콜을 쪼다가 마땅한 게 없어서 대리콜이 하나 떠서 냈다 잡았습니다. 손님과의 거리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콜마너로 콜을 잡았고 운행요금 육만 구천 원입니다. 덕이동에서 분당 갑니다. 덕이동에서 분당 가고요. 오늘 스타트를 대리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제 제가 좀 망쳐가지고 오늘은 조금 일찍 나와서 콜들을 좀 연계를 좀 잘 해보려고 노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콜, 꿀콜을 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긍정파워 장착해서 열심히 부지런히 안전하게 잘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소중한 댓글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어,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되고 응원이 됩니다. 카카오톡방 오픈 채팅방 공지사항 읽어보시면 여러가지 설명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오늘도 한번 그럼 안전하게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십오 분, 여기는 분당입니다. 분당 왔습니다. 덕이동에서 손님이랑 오는데 굉장히 재밌게 왔네요. 대화 나누면서. 여기 뭐 분당의 농협 뭐 지점장님이신 것 같은데 사람이 너무 좋으시네요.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말씀도 너무 재밌게 해주시고 또 관심도 가져주시고 <laughs> 재밌게 대화 나누면서 왔습니다. 잠깐만, 이 손님이 격려했다고 어, 팁도 주시고 어, 이만 원이나 챙겨주시고 날달걀을 세 개나 챙겨주셨습니다. 날달걀을 먹기 전에 물을 하나 사야 되겠어. 물을 사서 날달걀 주셨으니 버릴 순 없으니 먹어야지. 현재 시간 네 시 이십 분입니다. 네 시 이십 분. 손님에게 팁으로 경유비 이만 원, 계란 세 개. 오, 근데 계란이 엄청 실한데? 너무 큰데 계란이? <laughs> 날달걀을 받았어요. 날달걀. 또 손님이 날달걀을 주셨는데 버릴 수가 없잖아. 어, 근데 달걀이, 와, 보이시나요? 달걀이 엄청 실해. 내 손바닥이 엄청 큰데도 이만해. 완전 크죠, 손바닥. 와, 이거 다 어떻게 먹지? 달걀이 너무 실한데? 그 파주에 덕이동에 어, 무슨 달걀을 선물, 선물을 받으셨나봐요. 양조장에 있어서. 그래서 드실래요? 이러면서 세 개를 <laughs> 주셨어요. 너무 친절하게 하셔서 어, 마다할 수가 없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주세요, 먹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. 달걀 엄청 실해. 이거 빼족한 데 찍어야 되는데. 그래, 먹자. 기억이 안 나네. 옛날에 이렇게 뚫었던 것 같은데. 오, 오, 우와, 쉣! 옷에 묻었어.
오우씨. 와, 이거 어떻게 하냐, 옷에 묻은 거는 달걀. <laughs> 아, 이게 위아래로 해놓고서 하면은 밑으로 새는구나. 오늘 타는 손님들마다 달걀 비린내 난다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달걀 진짜 맛있다 이거. 오늘 내가 달걀 다 먹고 갈 거야. 진짜 달걀이 너무 맛있어. 이게 보통 달걀이 비리잖아요. 응? 비리다고 생각하잖아. 저도 오랜만에 날달걀 먹었거든요. 어릴 때 못 빼놓고는. 근데 하나도 안 비려. 레알로. 자, 마저 먹어야겠죠? 이제 알았어, 요령을. 근데 달걀이 진짜 안 비려. 이렇게 이렇게 까가지고 열쇠로. 달걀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안 비리지? 신기하네. 아까는 여기를 까고 밑으로 받아 먹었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흘린 거야. 여길 깐 다음에 여기만 숨구멍만 딱 해놓고. 응! 근데 왜 자꾸 흘리지? 이유가 뭘까? 내가 깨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가? 한쪽만 깨도 되나? 씨, 배부른데? 응? 한쪽만 뚫어도 되나? 이번에 한쪽만 뚫어서 먹어봐야지. 한쪽만 뚫어도 되는 거였네. 씨. 콜 잡아야 되는데 콜을 안 잡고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? 남의 놀이터 와가지고. 응? 와, 근데 흰자가 하나도 안 비리고 노른자가 엄청 고소해. 보통 일반 달걀도 먹으면 옛날에 내 기억으로는 엄청 비리고 그랬었는데 비린 맛이 없지 왜? 희한하네. 어? 왜 비린 맛이 없는 걸까? 아시는 분 있나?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. 달걀이 그리고 일단 튼실해. 그리고 하얀 색깔인데 하얀 색깔도 아니고 약간 아이보리와 하얀색과 비슷한 그 경계선 어딘가에 있는 색깔인데, 아, 잘 먹었다. 아무튼 지점장님 달걀 팁 잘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맛있어. 자, 다 먹었으니까 쓰레기 잘 정리하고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쪼록 달걀 섭취 잘하고 날달걀 세 개 단백질 이빠이 섭취하고, 자, 콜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탁송콜이 살아있으니까 탁송 하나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. 정자역에서 동두천 지행동 가는 거 콜이 하나 떠서 잡았는데 육만 구천 원입니다. 뭐 골프장 손님들 같은데 잡고 가려고 해가지고 왔는데 씨, 콜이 어, 사라졌네요. 이런 경우도 있나? 노지로 잡았는데 콜이 사라졌습니다. 완료 처리도 안 됐고 배차 취소라고 뭐 이런 것도 안 뜨고 문구도 안 뜨고 그냥 사라지네요. 아, 황당해라. 일단은 한성주차장 있다 그래서 한번 뭐 밑자의 본전이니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콜도 다 사라지고 했긴, 해, 하긴 했는데 한성주차장 이, 이 층이라 그래가지고 일단 가서, 예, 한번 보려고요. 있으면 가고. 네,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 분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. 동두천 가는 거 취소되고요. 분당 금곡동에서 아산시 둔포면 갑니다. 약간 오지인데 오늘 아직 초저녁 시간대니까 가도 될 것 같아서 잡았습니다. 탁송이고요. 운행요금 육만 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산 가서 다음 콜 저녁 먹고 어, 콜 잡아보면 될 것 같아요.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탁송인데 저결안에 뭐 세미 정장 뭐 이것저것 다 적어놨어. 저결안에. 그리고 무슨 라운지에서 쉬지 말라 그리고 얘네들은 탁송 보내는데도 그런 저결안을 수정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그냥 잡았습니다. 어, 잡았고요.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 둔포면, 아산 둔포면 도착했습니다. 딴짓거리 하고 <laughs> 카톡방에 있는 분 전화 좀 받다가 잘못 빠져가지고 한 삼십 분 delay 됐네요. 이제 여기서 아산 둔포면 먹자골목으로 가면서 콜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차란차 이거 씨 어플 왜 이렇게 오래 걸려. 사진 업로드 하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네. 콜을 못 잡네. 환장하겠네 씨. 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 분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아, 콜이 사, 가게에 사람은 많은데 콜이 없네요 지금. 어, 일단은 로지로 잡았고요. 운행요금 팔만 원입니다. 어, 성안읍, 어, 충남 천안시 성안읍이라는 데에서 서울 금호동 갑니다. 어, 가끔 시간을 죽이기보다 좀 출지가 멀어도 손님한테 십오 분 걸린다 그랬고요. 그래서 한 육, 칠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를 빠르게 이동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산은, 어, 차들이 많이 안 다녀서, 어, 달리기 딱 좋습니다. 십오 분이면 뭐 기다려준다고 하니까 골프장 손님 같은데 약간 여기가 외진 곳이라서 기다릴 것 같습니다. 아, 아산은 지금 사람이 이 시간에 좀 술집마다 한 바퀴 다 돌아봤는데 사람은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은데 아직 어, 뭐 한 일 차 먹고 이 차 먹고 조금 시간이 더 있어야 콜이 쏟아질 것 같긴 합니다. 어, 아까 한 네, 아, 사만 원짜리 뭐 천안 가는 거, 어, 삼만 오천 원짜리 천안 가는 거, 뭐 요런 것들은 종종 가끔 하나씩 떴어요. 근데 안 탔습니다. 그냥 한 방에 나가고 싶어서 좀 기다려 봤고요. 일단 금호동 가서, 어, 또 다음 대리를 연결을 하면 되니까 요렇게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중간으로 끊어서 가도 좋긴 하는데 그러면 매출이 더 상승될 수도 있지만, 어, 오늘 새벽부터 한 시부터 비가 온다는 소식 때문에, 어, 모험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. 장비를 타고 나와서. 예, 그래서 일단은, 어, 굵직한 거 잡으려고 거리가 있어도 잡고 달립니다. 부지런히 가볼게요. 손님 도망가기 전에. 네, 도착했습니다. 손님이 다른 곳에 계신가 보네요. 여기 없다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일단 탈출이니까 기다려줘야죠. <laughs>
이거 앞에다 실으면은 시트 망가질까봐 제가 가방으로 막아놔가지고요. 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여기 금호동, 금호동 와서 주차하고 시간을 많이 버렸네요. 콜을 고르다가. 네, 결국에는 하나 잡았는데 용산구 한남동에서 시흥시 은행동 갑니다. 금액은 요금은 사만 원 콜마너로 잡았고요. 은행동 가서 빠르게 운행을 하고서 거기서 콜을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, 시흥에서 과연 이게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
고정 잘 될까요?
아, 네네네. 그냥 어차피 이게 눕히면 되기 때문에요.
조심해서 해.
네네네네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십 분입니다. 아, 내가 싫어하는 시흥을 와버렸네요. 그래서 빨리 콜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이 늦어서 여기는 콜이 없어요. 아, 그래서 탈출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 분, 여기는 은계동이라는 먹자 골목입니다. 뭐가 먹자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아, 별로 없네요. 콜은 아예 없어요. 빨리 뭐 하나라도 있으면 아무데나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사들만 길바닥에 다 앉아있네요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 분 콜 잡았습니다. 로지로 잡았고요. 다행히 살려주네요. 이 근처 대야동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대야동에서 어, 시흥 대야동에서 중랑구 신내동 갑니다. 운행요금 사만 원이고요. 로지로 잡았습니다. 아이고, 여기 기사님들만 많고 안 잡네. <laughs> 잽싸게 빠르게 탈출하겠습니다. 서울 가서 어, 시흥은 항상 무서워요. 저는 시흥 와서 죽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서 아, 두렵습니다. 그래, 다행히도 예, 뭐 요금은 조금 빠져도 탈출하겠습니다. 일단 서울로 가서 집으로 복귀하는 콜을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비가 온다 그래서 빨리 복귀해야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오늘 할 만큼 해서 어, 그만해도 되니까 빨리 복귀 콜을 한번 저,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시 사십 분입니다. 아, 제가 강북은 진짜 안 오는데 강북을 와버렸네요. 미쳐버리겠네. 아따, 거시기 하네. 아, 강북 쪽은 안 오는데 오늘은 주는 대로, 요즘 계속 요 며칠 주는 대로 타려고 안 가리고 타고 있습니다. 안 가리고 가까운 데서 주면 주는 대로 그냥 다 탑니다. 삼만 원 이상, 사만 원 이상만 탑니다. 그래서 주는 대로 뭐 될 때까지 되라 이러고서 뭐 가는 대로 가라 이러면서 어디까지 가나 가보자 하면서 타고 있습니다. 요즘 콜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서 낮에부터 탁송도 마찬가지고 장거, 장거리 뭐 단거리 안 따지고 그냥 막 다닙니다. <laughs> 그랬더니 이렇게 돼버렸네요. 여기로 와버렸네. 여기가 어디야?
<laughs> 미쳐버리겠네. 아무튼 여기 상봉역 근처라니까 한번 여기서 콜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서울 맞아? 서울이 이렇게 조용해도 되는 거야? 어? 서울이 이렇게 조용해도 되는 거야? 이거 너무 반칙인데? 자, 아무튼 콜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상봉동에 있는 한국관광나이트 앞에 와 있습니다. 여기도 뭐 유동인구가 없어요. 이 뒤에 먹자가 있긴 한데 상봉동 여기서 지난번에도 콜 타고 나갔었죠. 근데 애만대로 나가서 또 죽었었죠. 아, 여기서 한번 조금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보고 없으면은 다시 여기서 청량리 방향으로 가면서 콜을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세 시 이십 분 덕이동 운행 마쳤습니다. 아우, 상봉동 한국관 나이스 하네요. 한국관 나이트에 일하는, 상봉동에 있는 한국관 나이트에 일하는 웨이터들이 한 일곱, 여덟 명이 한꺼번에 두 시 반 이후에 퇴근들 하네요. 근데 다 대리를 단체콜을 부르는데 뭐 서울도 뜨고 뭐 이쪽 쪽도 좀 많이 떴어요. 인천 쪽도 뜨고 부천도 뜨고 덕이동도 뜨고 이래서 거기서 이제 골라서 덕이동을 잡았는데, 어, 상봉동이나 노원 쪽 가면은 제가 아까 갔던 데가 완전 공릉 그 뒤쪽인데, 어, 거기서 상봉역까지 크게 멀지 않아서 그쪽으로 이동하면서 콜을 봤더니, 어, 한국관 앞에 먹자가 좀 있어서 손님은 없었지만 그냥 한번 기다려 봤어요. 근데 콜이 나오네요. 네, 혹시라도 강북 쪽으로 가는 기사님들, 예를 들어서 두 시 이후에 뭐 넘어갔다 그러면은 상봉역 한국관 나이트로 가세요. <laughs> 웨이터들이 단체로 퇴근을 합니다. 두 시 반 이후에. 뭐 손님이 많을 때는 더 늦게 퇴근도 하겠죠. 근데 이 웨이터들이 손님이 없을 시에는 두 시 반 이후에 퇴근을 한다니까, 어, 골로 가시면 서울 경기권, 인천, 뭐 일산 쪽 방향도 있다, 있으니까 뭐 그런 거 잘 잡아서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웨이터 덕분에 좋은 정보 얻었어요. 예전에도 그쪽으로 갔었는데, 어, 꽤 애먹었던 기억이 있는데, 어, 상봉역 잘 기억해놔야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조금 일찍 나가긴 했는데 연계가 뭐 제대로 깔끔하게 연계가 되진 않았었어요. 그래서, 어, 총 여섯 건 탔네요. 여섯 건. 일단 그래도 뭐 주는 대로 막 타려고 해서 그냥 근처에 뜨면은 바로 주는 대로 뭐 가리지 않고, 제가 원래 강북이나 이런 쪽들 다 안 가는 곳인데 그냥 주는 대로 탔습니다. 네, 주는 대로 탔더니 여섯 건 탔네요. 매출 삼십오만 사천 원 찍었고요. 순수 이십팔만 칠천이백 원 찍었네요. 그래서 지금 뭐 콜 보는데 삥콜이라도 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콜이 완전히 지금에는 메말랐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집으로 라이딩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아직까지 귀가하지 않으신 기사님들,
어, 모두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고요. 요즘 콜이 많이 안 좋고 경기도 너무 안 좋으니까 너무 고르지 말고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고 어, 그냥 주는 대로 죽는 시간을 최소화시키면서 빠른 연계를 하는 게 가장 매출 상승에 좋을, 좋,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쪼록 내일은 더 좋은 콜을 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